여러분, 혹시 건물이 살아있다고 느껴본 적 있나요? 라스베이거스 한복판에 나타난 이 거대한 눈이 바로 그런 느낌을 줍니다. 높이 112m, 너비 157m. 세계에서 가장 큰 구형 건물이자 동시에 세계 최대 LED 스크린인 더 스피어가 매일 밤 다른 얼굴로 변신하며 도시 전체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총 건설비 23억 달러, 약 3조 원이 투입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인류 건설 사상 가장 혁신적인 프로젝트였던 더 스피어의 충격적인 건설 비밀과 왜 이것이 건물이 아닌 체험장치라고 불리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더 스피어의 겉면 엑소스피어에는 58만 평방피트 54,000 제곱미터 면적의 약 123만 개의 LED 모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모듈은 48개의 다이오드로 구성되어 2억 5,600만 가지 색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혁신적인 부분은 이 곡면에 어떻게 LED를 완벽하게 배치했느냐는 것입니다. 평면이 아닌 완벽한 구형태에서 말이죠. 비밀은 바로 모듈화 시스템에 있습니다. 삼각형 패널을 기본 단위로 하여 각 패널에 다수의 LED를 설치하고 이 패널들을 구의 곡률에 맞춰 정밀하게 배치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3D 퍼즐을 맞추는 방식이죠. 실제 설치 과정에서는 특수 크레인과 정밀한 측량 시스템을 활용해 각 패널의 위치를 정밀하게 조정했습니다. 그냥 큰 광고판 아닌가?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LED 광고판과 달리 더 스피어는 어느 각도에서 봐도 왜곡 없이 완벽한 영상을 구현합니다. 또한 구형태 특성상 시야각 제한이 거의 없어 360도 어디서든 동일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구조물을 건설한다는 것은 모든 구조적 하중이 한 점으로 집중되는 극한의 엔지니어링 도전입니다. 더 스피어는 이 문제를 혁신적인 구조 시스템으로 해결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세부 구조 방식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반 돔 구조 대신 특수 구조를 개발해 내부에 기둥 없이 거대한 스크린을 설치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모든 구조적 하중을 외벽으로 전달하는 혁신적인 엔지니어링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복잡한 구조물을 완성하기 위해 대형 건설 장비들이 투입되었습니다. 건설 과정에서는 안전성을 확보하면서도 정밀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도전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한 방식을 선택했을까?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사실 초기 설계안은 일반적인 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내부에 16만 평방피트에 연속된 스크린을 설치하려면 시야를 가리는 기둥이 하나도 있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하중을 외벽으로 전달하는 이 혁신적 구조를 개발한 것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16만 평방피트 면적의 16K 해상도 wraparound 스크린이 관객을 완전히 둘러쌉니다. 이는 1억 7천만 개의 픽셀로 구성되어 있어 아이맥스보다 40배 큰 화면을 자랑합니다. 음향 시스템은 더욱 혁신적입니다. 1600개의 홀로플롯 X1의 스피커와 300개의 모바일 모듈을 통해 총 16만 7천 개의 스피커, 드라이버가 개별 좌석마다 맞춤형 음향을 제공합니다. 더 스피어는 정식 좌석 1만 7,600석, 최대 수용 인원 약 2만 명 규모입니다. 최대 1만 석의 햅틱 진동 기능이 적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향기와 바람까지 연출하는 4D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제어하기 위해 Big Sky 카메라 시스템을 별도로 개발했습니다. 더 스피어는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23억 달러를 투입해 만든 인류 최대의 몰입형 체험 장치이죠. 이러한 글로벌 메가 트렌드 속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국내 현장에 적용하여 가치 있는 건물을 짓는 것이 바로 건창종합건설의 전문 분야입니다. 더 스피어가 혁신적인 구조 기술로 거대한 공간을 완성했듯 건물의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 하나에서 결정됩니다.
상가주택, 근린생활시설 등 내 건물의 가치를 높이는 핵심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건창종합건설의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현장 노하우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건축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내 삶에 도움이 되는 흥미로운 건축 이야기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